아웃룩 이천십삼 시작하기. 아웃룩 이천십삼에서는 보다 세련된 유아이로 바뀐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아웃룩 이천십삼을 시작합니다. 여러 계정을 등록해 아웃룩에서 관리할 수 있는데요. 먼저 계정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에서 Add Account를 누르시면 창이 뜹니다. 여기에 성함, 주소, 패스워드를 입력하신 후 Next 버튼을 누르시면 왼쪽에 등록됩니다. 아웃룩 이천십 버전과 마찬가지로 서치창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아웃룩 닷컴에서는 핫메일 계정을 이용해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직접 로그인하시면 아웃룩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받은 편지함에 하위 폴더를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위 폴더를 생성해서 청구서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생성됩니다. 메시지를 직접 끌어서 폴더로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끌어서 옮기시면 옮겨진 모습입니다. 아웃룩 이천십삼 시작하기 끝!